진아나, 이야기. 저희 오늘 서커스까지만 보고 일단 돌아가려고요.
그럼 쇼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의 도우미를 데려오죠.
응? 어.
어, 어.
자, 이걸 집중해서 봐주십시오.
네?
<laughs>
어...
그럼 쇼쇼쇼.
어, 정말 아무 일도 없었네요.
그러게. 라테를 이용한 쇼 멋지기도 했고.
진짜 대박! 서커스 재밌는 거였구나? 또 보고 싶은데?
뭐, 재밌긴 했어요. 인정!
맞아, 신기하긴 하더라.
다음이 또 있을진 모르겠네요. <laughs>
그러게, 그건 아쉽네.
<laughs> 응? 근데 라테는 왜 안 나와?
음, 그러게, 어?
얘들아!
어, 에?
나 기다린 거야? <laughs>
왜? 왜, 왜, 왜 이러냐?
뭐 잘못 먹었나?
그러게요.
얘들아, 우리 여기서 살자.
네? 어, 그건 돌아가서 상의 후에...
아니, 난 이미 그렇게 하겠다고 도장 찍었는데?
네?
어? 도장을?
응.
그걸 왜 혼자서...
진짜 뭐 잘못 먹은 게 확실하네.
그런 것 같아.
일단 제가 들어가서 이야기하고 나오겠습니다. 어?
아니요, 이미 라테 씨는 도장을 찍었습니다.
아, 그건 죄송합니다. 저희는 일단 돌아가서 상의를 하고 유람선에 있는 분들과 함께 오게...
아니요.
네?
돌아가실 거라면 라테 씨 빼고 돌아가시죠.
그렇게는 어렵습니다.
저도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요.
하...
너 감이 확실했네, 달.
그런 것 같아요. 이 마을 이상한 게 확실합니다.
이 이상 이야기는 더 하고 싶지 않네요. 상의 후에 돌아오든가 하겠습니다.
어쩌실 거죠? 라테 씨.
음? 그거야 당연히...
난
음?
나는
빨리 말해, 라테!
안 갈 건데?
네?
뭐?
난 여기가 진짜 좋아.
왜 이래. 라테, 정신 차려!
당신, 라테님한테 대체 뭘 한 거야?
<laughs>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.
하... 옥규님, 블던님, 라테님을 무력으로라도 데려가죠.
어쩔 수 없지.
찬성.
어?
어허! 뿅! 후회하실 텐데요.
어? 지금 장난쳐? 애기들 장난으로 알고 있나 본데 우린 라테님을 데려갈 거야.
가자, 라...
에헤이!
어?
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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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만. 으,
뭐야?
이게 무슨...
제가 경고했지 않습니까? 후회할 거라고.
라테님,
너 라테한테 무슨 짓을!
한 걸음이라도 다가오신다면 더 고통스럽게 만들겠습니다. 어쩌실 거죠? <laughs>
어쩔래?
고민 중이야.
애초에 이 마을 발을 들이는 게 아니었어요.
빨리 결정하시죠. 시간이 지날수록 더 고통스러워할 겁니다. <laughs>
빨리 결정 내려!
라테님,
똑딱 똑딱 시간이 흘러요. 얼른 결정해야죠. 안 그러면 목숨이 위태롭습니다. <laughs>
달! 옥규!
<laughs> 진짜.
알겠다고. 그만, 그만해.
어? 결정하셨나요?
내일까지는 여기 있을게. 그러니 그동안 라테님과 있게 해줘.
뭐?
하... 달이 말이 맞아.
어째서.
우리한테는 선택지가 없어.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 수밖에는.
아이씨.
솔깃한 제안이네요. 받아들이죠. 그런데 해가 밝고 내일이 되었어도 라테 씨를 데려갈 순 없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으, 아. <laughs>
뭐야. 야, 라테. 뭐가 좋다고 그렇게 실실 웃는 거야?
<laughs>
지금 라테님은 라테님이 아닐 거예요.
맞아. 지금 라테의 정신 온전하지 못해.
그럼 그 녀석이 마법이라도 부렸다는 거야?
어, 그건...
마법이라... 마법 같긴 하네요.
음. 인형에 칼을 꽂자 라테가 진짜 칼에 찔리듯 괴로워했으니.
하, 대체 뭐야? 방금 그 쇼 때문에 라테가 최면이라도 걸린 건가?
어, 어.
어...
말도 안 되는 말이지만 정말 그럴 수도 있겠네요.
뭐?
일단 안전한 곳으로 이동부터 해요.
아, 그러자.
라테야, 따라와 줄래?
응? 응? <laughs>
달, 무슨 말이라도 해봐. 괜찮으니까.
응. 이렇게 아무 말 없이 있는 건 도움되지 않아. 무슨 말이라도 해보자.
아, 죄송해요. 저 라테님,
응?
이곳을 절대 벗어나고 싶지 않나요?
어, 안 나갈 거야.
아, 역시.
그걸 왜 물어? 그냥 강제로 데리고 나가면 안 돼?
네, 그건 아마 힘들 겁니다.
어? 어째서?
너도 아까 봤잖아. 그 녀석이 하는 저주 같은 거.
아,
저희
어?
라테님을 정신 차리게 하려면 그 녀석과 싸워야 할 것 같아요.
맞네! 그런 간단한 방법이.
말로는 간단하지. 근데 그 사이 또 라테에게 저주하면?
저주를 못하게 기습을 해서 단숨에 숨을 끊어야죠.
음, 단숨에 숨을 끊는다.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?
네, 딱 한 번만 설명할 테니 잘 들으세요. 저기요! 거래를 하러 왔습니다. 나와서 이야기 좀 하죠. 음? 어디 계신 거죠?
난 어디에도 있죠.
아, 장난 그만 치시고 나오시죠.
<laughs> 무슨 이야기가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?
이제야 모습을 보이는군요.
말씀해 보시죠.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싶은 걸까?
저도 여기 남겠습니다.
어, 정말인가요? 잘 생각하셨습니다.
지금!
오케이!
하, 확실히 없애버리죠.
아, 그럼... 어?
어, 어!
젠장.
이건 또 무슨 마법을 부린 거야? 분명 타격감이 있었는데.
이런 이런, 이렇게 배신을 하시다니 곤란한걸요?
나와! 나오라고!
어, 또 나갔다가 나에게 무슨 짓을 할 줄 알고. 배신.
어?
날 배신한 대가로 벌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.
뭐?
얘들아,
어.
저 위에...
응?
어, 어?